압도적 승리를 거두었다는 뉴스입니다. 아니, 그런데 여기서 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된 걸 그렇게 좋아서 난리요? 자유통일당의 후보가 나오면 야, 이제 볼만하네, 볼만해 이거! 이거는 선거법에 안 걸린다고. 왜냐하면 제가 여기에서 김문수 지사를 여러 번 소개를 했고 같이 애국투쟁도 했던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다른 사람 얘기는 절대 안 들어요. 하나님 말씀하고 그분의 말씀은 잘 들어. 그분이 누구지? 이거 서울대학교 생명공학 그 아마 시험 칠 때 가끔 나오는 얘기. 그분이 누구죠? 그분이 바로 전준환 목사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분, 전준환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. <laughs>